여기는 안나푸르나 다섯 봉우리와 남봉, 또 마차푸차레, 또 람중히말, 마나슬루, 이것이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지역이 랭자 코트. 코트라는 뜻은 산 봉우리를 말하는데 그 피크, 가장 높은 봉우리를 코트라 그럽니다. 코트. 그래서 이 랭자 코스, 랭자 코트. 저쪽에 포카라에 있는 랭자 그 마을이 아니고 이 산 꼭대기에 있는 랭자 코트 그 마을이 여기입니다. 그래서 제일 좌측에 있는 저 봉우리가 안나푸르나 남봉, 그리고 저쪽에 그 안나푸르나 남봉 밑에 약간 그 하얗게 보이는 그가 닐기리 봉인데 닐기리봉도 다 8,000급입니다. 닐기리봉은 그 나비라는 뜻입니다. 닐기리 장백이래 해가지고 나비가 날개를 편 것 같은 그 봉우리인데 그거는 산 꼭대기만 보이고, 이것이 안나푸르나 남봉, 그 다음에 마차푸차레봉, 그 다음에 저 조금 낮은 것이 가장 높은 안나푸르나 일봉입니다. 안나푸르나봉. 그 다음에 여기가 람중히말, 람중히말이고 마나슬루. 그래서 이 안나푸르나 라운딩 코스는 이 람중히말 밑에가 참외라고, 거기가 내 친구가 사는 곳인데, 그 참외에서부터 마낭, 그 다음에 그 야크크리크, 그 다음에 로롱나, 그 다음에 묵디나트, 좀손, 그 다음에 따또바니 해가지고 이렇게 그 고라파니로 넘어오는 그런 코스가 옛날 코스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랭자코트에서 보면은 이 안나푸르나 산군이 다 보입니다. 근데 보통 그 네팔 여행을 하면서 포카라에서 주로 저쪽에 너야풀 쪽에 남봉 밑으로 너야풀 해가지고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로 들어가는 그런 관광객들은 많이 있는데, 이쪽으로는 관광객은 전혀 없다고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포카라에 주로 이 이제 원정이 아니라 그냥 겨울 동안에 쉬러 오면서 이런 야산길을 이렇게 걸어가면서 가장 경치가 좋은 곳, 또 오기가 힘드니까 택시로 우리나라 돈으로 한 15,000원만 주면은 포카라에서 여기 한 1시간 반 정도 해가지고 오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거닐면서 이렇게 그 안나푸르나 히말라야를 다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3월에는 그 구름이 껴서 산이 안 보입니다. 근데 새벽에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아침 한 9시 정도 되면은 구름이 껴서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이 새벽에는 이렇게 청명한 날씨에 이 히말라야 산이 다 보이는 곳이 이 랭자 코트를 추천해 드립니다.